얘가 뭐 볼록하게 돼 있어. 이 방파제. 저도 계란국 짓는다.
몽둥이. 몽둥이.
몽몽 있는데 이네.
응. 한 들어가 있겠지.
뭔데? 뱅에?
아, 이뻐라.
한번 보자. 어, 이쁘네.
응. 가져간다, 와.
자, 첫수로. 자, 쬐끄만 뱅에. 아, 놔주자.
아, 예뻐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가, 애가.
가라.
바늘 큰데도 보네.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자, 오늘은 자, 오랜만에 요 사랑도 들어와서 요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제가 민장대 낚시 제일 좋아하는 요 사랑도 요 수요 포인트 들어왔고요. 여기는 뭐 내항으로는 작은 감시가 많고, 어, 외항으로는 뭐 고등어, 전갱이 이런 것들이 많은 포인트거든요. 여기서 한번 재밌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한 채비는 낚싯대는 토르 나이츠 네, 쓰고 있고, 원줄은 플로팅 이 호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채비가 터져가지고 오늘 이제 소품이 하나 모자라 가지고 요 빗지 구멍장을 달았어요. 원래는 이제 막대찌 달고 요거 이렇게 자유롭게 이제 추를 바꿀 수 있게 해야 되는데 빗지 구멍장을 달고 대신 요거는 이제 그 봉돌 어 저게 찌 교체가 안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목줄 어, 카본 일 점 오 호, 감성돔 이 호, 지렁이 밑에 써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갱이.
오, 전갱이.
전갱이다.
<laughs>
전갱이 치네.
모아놓을까?
어.
자, 전갱이는 요거 제가 미끼로 써야 돼서 좀 모아 놓겠습니다.
전갱이 치웠나?
뭐 그럴 수도 있고.
점 있어가지고.
있지.
또 하나.
음, 왔다.
뱅인데?
오, <laughs> 감시. 아, 감시. 음. 손맛 보기 좋은, 재밌는, 찌맛 보기 좋은 열쇠고리 감시. 잘 가라. 저 멀리는 나중에 전갱이 고등어 들어올 거고, 속축 끝에는 감시가 붙어 있고, 위에는 뱅에가 떠 있고. 이 새끼가 갯강구가 지렁이 먹고 있어. 입질 있다. 뭐고? 이것도 감시가. 아, 감시. 이 감시 수심 있구나. 이 미터, 이 점 오 미터. 아이고.
모자 쓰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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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전갱이가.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와야 된다. 니 귀하다, 전갱이 오늘. 전갱이 귀하다, 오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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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미끼가 귀하다. 감시 이마에 떠가지고.
어.
<laughs> 표층에 있다, 감시가.
사이즈 비싸. 나이스. 오, 돌았네, 돌았네.
들어왔다, 전갱이 들어왔다. 아,
왔다. 오, 전갱이. 헤헤헤.
반가운 전갱이.
내놔. 있어.
전갱이. 자, 전갱이 왔어. 일 타 일 피다. 오. 크크크크. 자, 전갱이 잡았어.
잊지 말고.
나이스. 오.
쫓아온다.
와. 씨알, 씨알 된대, 이거는. 오. 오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laughs> 어, 예, 달려야 됩니다. 오늘 이제 사랑도 들어왔는데 오자마자 이제 여기가 민장대 맛집이거든요. 여기 수협 포인트 와서 낚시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이제 입, 어, 집어하는데 시간이 한 삼십 분 걸렸고, 그 뒤부터는 요런 전갱이가 그냥 느나 느나 뭐 작습니다. 큰 건 아닌데 그래도 민장대 손맛 보기에는 재밌고, 요걸로 이제 나중에 미끼를 만들어 가지고 분명히 사량도에 칼치도 많거든요. 칼치 낚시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아이고, 요까지 또 뭐 필요 이상으로
내일 미끼까지 되겠지?
음 가서 포 뜨지 뭐.